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2월 27일 패치노트 업데이트 읽어주는 예쁜 누나. 띠링! 아덴월드의 모습을 드러내는 새로운 기운 암흑기사 수색 작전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2월 27일, 그러니까 이제 오늘이죠. 12시 지나서 오늘 섭다가 끝난 후부터 시작해서 6일까지. 이게 말하는 섬에 출몰해요. 흑기사 애들이 출몰하는데 이거를 잡고 나면 암흑의 결정이라고 3개를 줘요. 아이나사대 축복 200 주고 요걸로 이제 재료가 되는 거죠. 요 암흑의 결정이라는 거를 먹으면 재료가 돼요. 희귀 무기 상자를 만들 때 암흑의 결정 7개가 들어가고 실패 시 투박한 무기 보급 상자 나온대요. 근데 여기서 희귀 방어구는 없고 희귀 무기로만 주는 이유가 만약에 대성공이 뜨면 영웅으로 줘요. 대신에 각인이에요. 이거는 희귀로 무기로 주는데 대성공이 떴다 하면 영웅으로 등급업이 되는 거죠. 그리고 상급 변신 뽑기, 상급 인형 뽑기, 코인 상자 같은 거 사는 거 이런 거 다 결정이 들어가는 거예요. 결정이 들어가고 실패 시에는 정강이랑 진주를 줍니다. 요 아이템들은 영웅 무기 상자, 투박한 무기 보급 상자, 희귀 무기 상자 이런 거는 3월 6일 업데이트 이후에 사용이 돼요. 또 한정 제작 아이템 회수 제한 안내. 희귀 무기 상자가 캐릭터 한 해 한 번밖에 안 돼요. 이런 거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것들이 다 캐릭터 한정 제작 그 횟수가 있어요. 1회, 3회, 3회, 7회. 코인 상자 사는 것만 7회고 변법 파는 거는 3회씩. 희귀 무기 상자 대성공 아까 뜨던 거 그거는 1회. 그리고 요 아이템들은 전부 다 3월 6일이면은 삭제돼요. 3월 6일이랑 3월 13일. 근데 이게 코인 상자로 가지고 있으면 삭제되는데 더블 클릭하시면 삭제 안 돼요. 3월 6일이랑 3월 13일. 그리고 영웅의 길을 향하는 용사님들을 위한 신규 레벨업 달성 업적 보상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오, 89레벨 찍으면은 축복의 두루마리 한 개랑 엘릭서 한 개 줘요. 89레벨 어떻게 찍습니까? 지금 88에서 89 되는데 그 기간 줄이고 나도 대상값이 얼만데 이거 그렇게 힘들게 찍었는데 엘릭서 한 개? 엘릭서 한 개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90렙 찍으면은 변신 카드 확정 상자 드래곤 슬레이어. 89에서 지금 88렙이잖아. 거의 최고렙이. 88에서 90 찍는데 1000만 1억 들어가는 거 아니야?
87에서 88 렙업 하는데 4배. 그러면은 87에서 88까지 드상값이 1800만원 아닌가? 1800만원에서 4배. 그럼 88에서 89까지는 또 4배 들어가고. 90렙을 어떻게 찍는다는 말인 거지? 90렙을? 90렙을 찍는 자체가 힘든 건데, 이번에 그래도 경험치 조금 더 잘 오르게 패치를 한다고 했었거든요. 그게 얼마나 잘 오르려나? 89렙 이상 용사님들의 성장을 북돋아줄 구간별 특별 보상이 추가되었습니다. 89렙에 25%를 찍으면 영웅 카드 하나, 이거 다 랜덤이에요. 랜덤으로 줘요. 그냥 무조건 무한 랜덤. 89렙 25%에 변신 카드 영웅 하나, 영웅 마법 인형 하나, 그리고 전설의 증표죠. 이런 건 이제 컬렉할 때 쓰이는 거겠죠? 50%, 50%도 똑같이, 75%도 똑같이. 그러니까 보통 지금 87레벨에는 33%랑 66%일 때, 33%랑 66%일 때 주는 게 영웅 카드 하나, 영웅의 증표 3개 요렇게 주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89렙은 25, 50, 75 이렇게 주는 거죠. 90렙은 이제 증표가 한 개가 더 느네요. 25, 50, 70%인데 변카, 영웅 변카, 영웅 마법 인형 이렇게 똑같은데 증표가 이제 두 개가 아닌 세 개인 거죠. 근데 이걸 진짜 얘네 너무 쉽게 말을 한다. 너무 쉽게 얘기를 하는데? 89, 90렙까지 찍으려면은 드상값이 얼만데 이걸 너무 쉽게 적어놨네. 그리고 변신 카드 세부 구성 안내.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랜덤으로. 켄나, 세바스찬, 경병창, 경병활, 케레니스, 헬바인 쭉 이렇게 와, 각성발록이랑 데스나이트 불도 주네. 그러니까 그냥 뽑기에서 합성이 아닌 뽑기에서만 나올 수 있는 그런 것도 이제 주긴 주네요. 이렇게 쫙 주네요. 오엔그린, 이실로테, 질리언. 마법 인형도 나발, 리치, 시어, 아이리스, 뱀파, 머미, 바포 요렇게 주고요. 축복의 두루마리와 정성의 가호 2단을 재료로 정성의 가호 3단을 만들. 그러니까 지금 저는 87렙이라 가지고 87렙 찍고 이거 정성의 가호 1단을 받았어요. 근데 이 1단보다 88렙을 찍으면 2단을 주는데 그 2단이 조금 더 옵션이 좋은 거예요. 근데 그 2단과 주는 축복의 두루마리로 3단을 이제 또 만드는 거죠. 그러면 좀 데미지 reduction이 더 있겠죠? 피부 비리덕이.
여기 지금 옵션이 이렇게 뜹니다. 지금 기존에 이게 이제 조금 상향되는 거네. 지금은 1단을 쓰면, 정상의 가호 1단을 쓰면 PVP damage reduction만 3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필드에선 전혀 그냥 몹한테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PVP damage reduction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이 아이템을 보유 시 PVP damage reduction 1이 항상 되네요. 항상 평소에도 1이 되고 대신에 이 아이템을 사용을 하면 PVP damage reduction 1이 생기는 거네요. 그러니까 싸울 때는 좀 손해가 되네요. 원래는 요걸 쓰면 3이었는데 2가 깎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인벤에 들고만 있어도 1이 되는 건 요건 좋네요. 요건 좋은데 이게 그러니까 줬다 뺏었다가 줬다 뺏었다 그러네 이것들이. 정상의 가호 2단은 PVP damage reduction이 2, 4예요. 4. 3보다 1이 더 높죠? 1이 더 높은 거를 2씩 그냥 보유만 하고 있으면 2씩. 요거는 쓰면 똑같은 거네. 그 전이랑. 2씩이니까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아이템 사용을 하면 2가 더 늘어나는 거니까 4. 똑같은 거네요. 얘는. 3단은 damage reduction 항상 3이네요. PVP 3이라서 합이 이걸 쓰면 6이 되는 거네요. 야, 이제 정상의 가호 아이템 사용할 때 명코를 쓰게 해? 진짜 더럽다 더러워. 이제 또 명코를 쓰게 만드네. 그리고 전설의 증표, 아까 그 89렙 있죠? 여기 보시면 89렙에 25, 50, 70% 찍으면은 둘, 넷, 6개가 되는 거예요. 한 렙당 6개씩 받는 거. 89렙에 6개. 여기서는 90렙이면 9개. 9개를 받는 게 컬렉이 생겨요. 컬렉은 전설의 증표로 P100, M50, 2개, 5개, 9개, 15개? 15개로 총 들어가는 건 15개인데 전설의 증표 2개면 P100에 M50, 3개면 무게 300, 4개면 방어 3방, 6개면 damage reduction 2. 솔직히 내가 만약에 89렙이라면, 제가 89렙이라면 전설의 증표 이거 초반에 안 쓰겠다. 초반에 안 쓰고 89렙에 25, 50, 75% 하면 6개잖아요. 그럼 이 6개를 차라리 받아가지고 damage reduction 2를 올리겠다. 아니면 요거부터 하던지, 방어 괜찮네요. 요거부터 하던지. 순서가 P100보다는 방어 3, 데미지, 나중에는 결국엔 요게 더 낫지. 요거 두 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P하고 마지막에 무게를 하죠. 검은 기사단의 유물 패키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유물이 또 나온다는 거예요. 패키지가 2000 다이아네. 2000 다이아로 계정당 3회 구매해요. 3회.
이야, 6,000 다이아 또 써야 돼요, 내일. 6,000 다이아 또 써야 되고, 이게 또 검은 기사단에 증표를 주는 이유는 또 컬렉션이 나오겠죠. 기간제 컬렉션이 또 나오겠죠. 우리가 돈 주고 잠깐 써야 되는 컬렉션. 요 변신은 3,000 다이아네. 3,000 다이아당 하나. 근데 요거는 희귀 변신 줘요. 희귀 변신 카드. 그러니까 합의 9,000 다이아를 써야 되는 거죠. 20만원 넘지? 20 한 3만원 정도 그냥 날아가는 거죠. 주마다 패키지 나오고 주마다 이거 컬렉션 팔아 처먹고 뺏어가고 줬다가 뺏어가고. 유물 나옵니다. 분명히 한정 여기 보면은 유물이 분명히 기간제예요. 이게 5월 22일까지죠. 근데 유물이 처음 나온 순간부터 5월 22일 안에 이것들이 무슨 패키지템이랍시고 유물을 지금 한 5번은 내놓는 것 같는데, 이럴 거면은 삭제 기간을 왜, 기간제를 왜 하는 거야? 어차피 계속 내놓을 거면서. 이 시간 아니면 안 돼요. 꼭 무조건 사야 돼요. 이 기간에 무조건 사야 돼요. 이러면서 일단은 내놓고, 그리고 나서 또 팔아쳐먹고 또 팔아쳐먹고 기간제. 증표 2개로 맞네. 6월 19일까지 쓸 수 있는 거. 2개로 방어 1, 경험치 보너스 10%, 아이나스 축복 소모량 감소 10. 그러니까 4개가 필요한 거예요. 4개. 그러니까 요거를 다 사야 돼. 요거를 다 사야지만 요거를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2000 다이아짜리 3개, 3000 다이아짜리 1개를 사면 4개잖아요. 4개가 있어야지만 요게 되는 거야. 이번에 유물상자에서 바랑카, 데스나이트, 데몬, 얼려, 전설급 마법인형 카드를 주네요. 데스셋, 커츠셋, 희귀 티들, 테베템들, 무관세, 신간세, 이게세. 요번에 이게셋은 조금 풀릴라나? 이게셋 필요한데. 그리고 강철셋, 강철셋도 나오고, 일반 요런 거. 근데 거의가 이거는 요런 거 나올 겁니다. 다마검, 요활, 코인들. 검은 기사단의 유물상자 관련 이벤트 제작 목록 안내. 한정적 또 그 주마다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또 나올 거예요. 실패 시 드다 100개 줍니다. 고급의 고급을 이건 유물 바꾸는 거. 아데나 사는 거. 유물 주머니 6개면 계정당 3번, 3번 만들 수 있어요. 아데나 주는 거. 장인 111개가 들어가요. 장인 주문서 111개로 서버당 20개 한정 제작. 희귀 방어구 제작 6개. 6개 들어가고, 아까 희귀 혹시나 사두셨던 분들 큰일 났네. 희귀 또 만들 수 있네. 이거는 근데 계정당 2번밖에 안 되네요. 2번. 퓨어 엘릭서 계정당 3번. 퓨어 엘릭서 10개. 그러니까 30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21개. 유물주머니가 21개 들어가고, 희귀 변신 카드. 이번에 또 그 나오는 거.
요것도 한 개 한 개는 무조건 만들어야겠죠? 제작 비법 상자 231개. 요런 거는 그냥 계속 만들 수 있네요. 한정 제작이 아니네요. 판금 제작 재료 상자? 판금 제작 재료 상자가 뭐지? 검은 기사단의 제작 비법서. 근처의 유물주머니 12개씩. 판금, 아, 오리아르콘의 판금이랑 백금 판금, 황금 요런 거네요. 아데나 보급 상자는 획득 가능템 5,000, 1,000, 1,500. 저 이때까지 500만원만 계속 나왔었어요. 저 이때까지 500만원짜리 계속 나왔고, 제작 비법서 상자, 전비, 영웅비. 오, 이게 혹시 그건가요? 이 제작 비법서가 유물 231개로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운 좋으면 희귀 나오, 아니, 운 좋으면 전비 나오고, 그냥 그렇다 치면 영비 나오고, 베라 먹으면 희귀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그쵸? 아래 획득 가능 아이템 중 한 개만 나오는 거잖아. 야, <laughs> 여기서 또 로또를 해버리네, 이것들이. 와, 그냥 231개로 희귀 나오면, 와, 대단하네.
구독 좀 눌러주겠어요? <laughs>